네, 여기는 춘천 김유정역에 분수가 있네요. 이렇게 책들을 이렇게 간판처럼 예쁘게 만들어 나왔네요. 정말 실제로 있는 책들이네요. IQ 84, 창문 너머 도망친 백세노인 어떻게 살 것인가. 실제로 나오는 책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혼창통도 보이네요. 와, 좋다. 정의란 무엇인가. 오우. 네, 시크릿도 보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우리 김진명 작가님의 책도 있네요. 천년의 금서. 이렇게 서울에서 당일치기 근교 여행을 고민하시는 분은 우리 춘천의 우리 김유정역을 추천드립니다. 너무너무 좋네요. 와, 시원한 분수도 있네요. 와, 저기에는 예쁜 우산으로 이렇게 해놓은 데가 있네요. 가보겠습니다. 와, 칼라풀한 우산들을 이렇게 하늘에 매달아 놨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우리 사진 한 장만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감사합니다.
여기.